게임을 찾았습니다.
아, 막판 어센트네. 푸, 푸, 푸.
좋아, 가자.
제타자. 일단은 철라는 일 킬 하면 우리가 선 펍, 펍을 먼저 내면은 우리가 이기는 거고, 펍을 먼저 못 내면은 우리가 지는 거야. 일단은 관건은 요루가 존나 잘해야 된다.
뭐냐?
연막 좀.
지나간다. 연막탄 투하! 여기다. 앞쪽 정찰 중.
여기지. 박스 D, 박스 D.
보내버렸지.
박스 D 레이즈.
설치 완료.
어? <laughs> 몰라, 나 그냥 한다.
시야 차단.
앞쪽 정찰 중.
잘자.
잡았어.
오, 아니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쏘리, 쏘리. 잡았어.
뒤지점 적 발견.
아, 쏘리.
네 위치는 파악됐다.
삼십구.
앞쪽을 정찰한다.
하, 쏘리. 저 땄어야 되는데. 레이즈. 요루 공유. 나 공포 좀.
아, 맨날 가는 곳마다 사이퍼.
대장전 중. 시야 확보 중. 여기 자극제 여기.
나 들어간다?
지나가. 나본다.
무릎 시야 차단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스파이크 확보.
형, 요루형 백사는?
공간 이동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그렇구나.
나.
미안해서 어쩌나?
카트.
하루 이틀 있는 일도 아닌.
조금 내가 공격적인 포지션을 잡긴 했거든. 그냥 바로 그 대시 타는 게 조금 공격적이긴 했는데 잡았으면 된 거야.
가고 있다.
잡으면 아무도 말 못해요. 예, 예. 아, 맞다. 사이퍼지. 그냥 들어가자.
연막 지역 시야 확보.
시야 차단.
어! 어! 잡으면 아무도 말 못해요.
적 발견.
백사. 까비. 어! 어! 아니, 저걸 못 잡았어, 내가? 아니. 저거 땄으면 우리 이번 라 이겼어.
다섯이든 열이든 무슨 상관이야. 그냥 가자.
<laughs> 이건 내가 잘못한 거야.
여길 지킬게.
놈 버려. 여길 지킨다.
아, 소리 들린다.
앞쪽
여기야.
지나간다.
여기였구나, 이 새끼. 은큼한 놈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셋.
여기 총이다.
라스 내꺼.
여기 총이다. 여기다.
무결점 플레이.
에헤, 천국가 보였지롱. 여기 천국에 이렇게 뻔히 보이는데.
여기 느낌 있네. 날아볼까?
내가 처리하지. 경계 중. 도망칠 곳은 없다. 함정이 파괴됐어. 적 발견. 정문이 파괴됐다.
이 전진은 절대 안 나올 것 같고.
똑똑해봐라.
장난 끝이야. 넌 죽었어.
칼은 내 거라고.
아,
칼은 내. 운반자가 처치됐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진짜, 아! 안 돼, 씨발!
안아줘요.
공수 교대.
아, 앞대시만 아니었어도.
짜는데 싫어할 사람이 어딨어?
앞대시만 아니었어도 잡는 건데. 뛰어온다.
잡았다. 여기야.
메인 하나.
스파이크 설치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셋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쏘리. 잡아줄래? 어, 그 보고 있는 말면요. 그
와우.
있어서 그렇네. 어, 저 남잼 아니고 여잼이었으면 이제 요로 남았었다, 백 퍼센트.
이건 뚜아 성애자 아니야? 삐삐삐.
아니, 저걸 갑바를 사?
적 처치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이걸 잡네.
한 명 남았습니다.
셋.
라스티야!
여기야.
삼십 초 남았습니다.
빨리 죽어서
준비 완료.
나
언제?
잡았다, 유나.
빨 사 킬 몇 번 하는 거야 나?
여기 총이다.
나 사 킬 몇 번 하냐 진짜?
클래식이야.
내가 연막으로 적의 시야를 차단하면 그때 움직이는 거야.
나 사 킬 개 잘하는데? 막 그냥 학살이야 이 정도면.
설치되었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 소리. 이러면 벨라 오퍼 나오지.
무결점 플레이.
근데 지금 상황에서는 얘네들이 어차피 에코기 때문에 아 올로를 쓸 가능성이 높단 말이야. 봐봐, 에코가 아니네.
이, 이 사운드 미드도.
우와! 이 새끼 존나 잘 쏜다.
클럿. 수비팀 승리.
절대 포기하지 마. 추적과 사냥은 내 특기지.
바이바이.
아이.
아 오랜만에 또 캐리 해버렸다. 아 뭐 오랜만은 아니긴 해. 내가 워낙 캐리를 많이 해서 캐리를 너무 많이 했지. 자, 오늘 방송 여기까지. 바이.